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1월 6일 에피소드6 REVELATION 신규 전장과 신규 스킨 소식입니다. 발로란트가 예고한 오늘 새벽 1시 에피소드6를 대표하는 새로운 시네마틱과 함께 신규 전장 로투스를 배경으로 한 4가지 티저의 떡밥을 모두 회수했습니다. 새로운 도심을 배경으로 한 시네마틱에서는 꽃의 도시를 상징하는 황혼의 식물이 우뚝 솟아있는 전장이 공개되었고, 헤이븐 포차에서 잡담을 나누던 티저를 통해 신규 전장 로투스가 3개의 사이트에서 펼쳐지는 전장임을 암시했습니다. 페이드의 독백은 군단의 로투스 체계를 찾아내는 어둠의 사도로 공개되었고, 분재 중인 오멘과 세이지는 전투에 합류하는 에이전트로서 표현되었습니다. 신규 전장 로투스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지만 파괴가 가능한 잼도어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있으며, 해당 기물 파괴 시 헤이븐 수비팀 CT 쪽에 길이 열리는 등의 플레이 방식을 상상해볼 수 있습니다. 오메가 지구에서 벌어지는 이번 로투스 전장은 시네마틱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처럼 군단 출신인 폭력적인 프로토콜이 알파 지구를 공격, 아스트라, 하버 등 에이전트가 방어하는 대략적인 스토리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에피소드6에 업데이트될 새로운 스킨 번들이 공개되었습니다. 프로토콜 군단 스킨에 어울리는 해당 스킨은 기존에 공개된 프로토콜 스킨과 매우 흡사한 외형을 갖고 있고, 해당 스킨은 나이프, 쇼티, 불독, 밴달, 오퍼레이터가 포함된 스킨으로 레드, 화이트, 추가 미공개 색상을 포함한 세가지 변형을 가진 exclusive 등급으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에피소드6 런칭 스킨 번들과 함께 내일 토요일 새벽 2시에 먼저 진행할 수 있는 PBE 테스트 서버 사전 체험을 통해 구미호요괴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한 에피소드6 쇼케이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규 스킨, 신규 배틀 패스 등 업데이트될 새로운 컨텐츠들을 미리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규 전장, 신규 스킨, 신규 배틀 패스와 관련한 새로운 정보가 공개된다면 영상으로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